히포크라테스가 현대에서 의료 데이터 윤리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히포크라테스는 환자 중심의 의료 윤리와 신뢰를 강조한 선구자입니다. 오늘날 디지털화된 의료 환경에서 의료 데이터는 치료와 연구의 핵심 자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함께 데이터 윤리 문제가 심각한 도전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만약 히포크라테스가 현대에 살며 의료 데이터 윤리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면 그는 어떤 접근 방식을 사용했을까요? 오늘은 세 가지 관점에서 이 주제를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국제적 의료 데이터 윤리 기준 제시. 히포크라테스는 의료 윤리의 보편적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는 국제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의료 데이터 윤리 기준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그는 의료 데이터 수집과 사용에 대한 투명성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모든 데이터 수집 과정에서 환자에게 명확한 설명과 동의를 얻는 것을 필수적으로 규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환자가 자신의 데이터가 어떻게 활용될지 알 권리를 보장하며 데이터 사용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그는 국가 간 의료 데이터의 교환과 협력을 위한 국제적인 윤리 규정을 제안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공통의 데이터 표준을 개발해 모든 국가가 동일한 기준을 따르도록 하고 데이터 오용 방지를 위한 감시 시스템을 도입했을 것입니다. 이는 글로벌 건강 연구와 협력을 촉진하는 동시에 데이터 윤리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윤리적 기준이 기술 발전을 저해하지 않도록 조화로운 접근 방식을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나 머신러닝을 활용한 의료 데이터 분석이 윤리적 가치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데이터 사용과 관련된 명확한 윤리적 지침을 마련했을 것입니다. 파트 이. 환자 프라이버시 보호의 핵심 원칙. 히포크라테스는 환자의 권리를 최우선으로 여겼으며 현대에서도 그는 환자 프라이버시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이는 디지털화된 의료 환경에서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우선 그는 환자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데이터 익명화를 필수적으로 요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환자의 개인정보를 식별할 수 없는 형태로 변환하여 연구나 분석에 활용하도록 규정했을 것입니다. 이는 데이터 유출로 인한 개인정보 침해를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그는 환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통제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열람, 수정, 삭제할 수 있는 권리를 명확히 규정하는 시스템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이는 환자가 자신의 데이터 사용에 대해 완전한 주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의료 데이터가 상업적 목적으로 활용되는 것을 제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제약회사나 보험사가 환자의 동의 없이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을 제정했을 것입니다. 이는 데이터의 상업적 오용을 방지하고 환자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파트 삼. 데이터 보안 강화를 위한 기술적 기준 제시. 히포크라테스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는 것을 의료인의 의무로 여겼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는 의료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기술적 기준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그는 의료 데이터 암호화 기술을 표준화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모든 의료 데이터는 저장, 전송, 공유되는 모든 단계에서 강력한 암호화를 통해 보호하도록 규정했을 것입니다. 이는 외부 공격으로부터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그는 정기적인 데이터 보안 감사와 업데이트를 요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의료기관과 연구기관이 데이터 보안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최신 보안 기술을 도입하도록 의무화하는 시스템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이는 보안 취약점을 사전에 발견하고 해결하는 데 기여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비한 대응 계획을 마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유출 사고가 발생했을 때 피해를 최소화하고 신속히 복구할 수 있는 위기 대응 시스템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이는 의료 데이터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히포크라테스가 현대에서 의료 데이터 윤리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면 그는 국제적 윤리 기준, 환자 프라이버시 보호, 그리고 데이터 보안 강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그의 철학은 의료 데이터가 환자와 사회 전체의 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며 디지털 시대의 윤리적 기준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